그 자문을 받아 준칙에 따라 삼 미터 이상 거리를 두고 가림막을 설치한 후 어, 인터뷰를 합니다.
예, 오 목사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새해 바람이나 또 좋은 덕담 한마디 하시면서 이 얘기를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먼저 우리 C헤럴드 같이 만나서 반갑고요. 또 제가 평소에 존경하고 또 동경하는 우리 민찬기 목사님 함께 만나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새해를 주님이 허락하신 이유는 자기 일 하지 말고 주의 일에 힘쓰라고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덕담이라고 하는 것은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우리 이, 어, 현하, 어, 세상의 흐름이라든지 유행에 따라 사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늘, 어, 주바라기처럼, 어, 해바라기가 태양을 따라 돈다고 하잖아요. 우리는 주님을 바라는 사람들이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은 발을 딛고 살지만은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하나님 나라를 가슴에 담고 사는 그런 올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고, 특별히 주님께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는, 작년 한 해 동안 코로나로 말미암아 때로는 물러 앉아 있거나 주저앉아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다면 또 저 자신도 마찬가지죠. 올 한 해는 다른 소원이 없습니다. 주밖에 나의 소망이 없나이다. 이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부터 가까이 나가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뭐 저뿐이겠습니까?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역자 목사님들도 우리 양떼를 위해서 기도하는 제목이 이거 하나일 줄 압니다. 주께로 가까이 더 가까이 찬송가 가사대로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코로나로 인해서 단절되어 있는 이런 예배, 이제 곧 코로나 백신을 통해서 이런 개선이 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도 있고, 목사님 미래에 대한 또 소망이 있을 텐데 그에 대해서도 한번 개인적인 <laughs> 의견이지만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예. 저는 첫째 목회자로서 우리 교회 성도들이 어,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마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했던 것처럼 코로나라고 하는 소위 melting pot, 용광로를 지나면서 제가 의도적으로 쓰는 단어가 바로 알곡이라는 단어입니다. 알곡이라는 단어는 쭉정이가 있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그가 알곡인지 쭉정이 어떻게 압니까? 그것은 그 여름, 치열한 여름과 가을을 맞아볼 때 아는 것이에요. 그런 것처럼 저는, 어, 한국교회가 코로나 사태라고 하는 미증유의 사태를 만나면서 우리 당대는 처음 아닙니까? 그럴 때에 한국교회 전체가 재정비가 되고 또 이걸 저는 영적 재조정이라고 합니다. 우리 그 환경이나 우리 자신에게 포커스를 맞춘 것을 이제는 주님과 주의 말씀에 맞추는 focus on the Lord, focus on the Bible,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에게 포커싱을 하는 그런 교회가 되면 좋지 않겠나. 그것이 바로 미래에 대한 소망이죠. 다른 뭐 더 바랄 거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성경 구절로 말한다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신 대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이 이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미래를 예언하는 소위 key verse, 핵심 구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저도 동감합니다.
예. 예.
귀한 말씀. 저는 그게 다음 주 우리 교회 설교 본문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새해를 맞으면 다 결단도 있고 바람도 있을 거고 기도의 제목도 있을 텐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할렐루야. <laughs>
어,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관심을 가질 때 하나님도 우리에 대해서 더 크게 관심을 가지시더라.
음. 네네.
그래서 우리가 이 코로나 이후에 하나님을 더 관심 갖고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면 더 큰 일에 우리를 사용해 주시지 않겠는가.
음.
그런 바람이 있는데, 에, 목사님 또 지금까지 해오신 일도 많고 또 특히 군선교에 대한 애착도 많으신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바람과 희망을 한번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음. 그러시, 그렇죠. 우선 지난번 그 목사님 저작이, 저자 그 잠언에 대한 말씀을 저기 선물로 주셨잖아요. 어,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하는 말씀대로 우리가 어, 더 다른 게 소원이 있겠습니까? 주님을 경외함. 그리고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 보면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경멸하는 자를 내가 멸시하리라. 이거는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영적 법칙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서는 주님을 존중하는 것인데, 예를 든다면 한국 그 국민이 주님을 존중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주님을 개인의 구주로 모실 때에 예수님 앞에 굴복할 때에 주님을 존중히 여기는 것처럼 군선교라든지 외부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손대는 모든 일들도 궁극적으로 저 개인이나 우리 교회의 어떤 뭐 이름이라든지 한 자리 차지하는 것, 그게 아니라 거기에도 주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면 좋지 않겠는가. 실제적으로 제가 우리 총회 군선교회 제가 지금 이사장으로 있지만은 대표를 하고, 뭐 민목사님께서도 이미 대표를 하셨지만은 또 제가 관계하는 것이 뭔가 하면 대전, 세종, 충남, 충북 기독교 총연합회에 지금 대표회장 처음 생겼어요. 우리, 우리 지금 기독 역사상 처음 생겼는데 초대 회장으로 제가 추대를 받은 것은 이 지역에 있어서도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런, 어, 성도들 세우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연합 활동을 하고 있죠. 예.
특별, 특별히 예를 든다면 젊은이들 다음 세대에 대해서는 우리 총회가 이번에 하나바이블이라고 우리 대한예수장로회 총회 합동교단이 이번에 그 주일학교 교재를 따로 낸 거예요.
좋습니다.
다음 세대를 어떻게 하면 말씀으로 세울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원칙이 분명한 거죠. 초대 교회 우리 그 선교사님들이 church planting, 교회를 세우는 것과 동시에 양날개로 의료 선교와 학원 선교를 냈거든요. 그럼 학원 선교는 다음 세대 아닙니까? 그때는 뭐 군대 가는 일이 또 우리 입장은 달랐으니까. 그러니까 다음 세대에 우리 젊은이들을 세워야 되는 것이고, 다음 세대 교육을 통하여 교육 문화를 이루어야 되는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가지고 진실로 우리 젊은이들을 얻고자 하는 것이 군선교를 통해서 캠퍼스 선교를 통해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아시는 바대로 군에서도 이제 휴대전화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 일과 시간 끝나고 나면. 그러니까 이거 쳐다보고 있는다고 예배가 참 어렵습니다. 다음에 캠퍼스는 이제 문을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비대면으로 지금 캠퍼스 온라인 강의가 진행되니까. 이래서 한국교회가 이전보다 더 강력하게 기도하면서 더 젊은이들을 향한 열정을 가지고 나서야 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좋습니다.
예.
예, 하여간 뭐 목사님의 그 열정 감히 누가 당할 수 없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하는데, 예, 목사님이 하시는 일은 그야말로 그냥 시온의 대로가 쫙 열려지기를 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보니까 들어오면서 이십억, 이십억 대인가?
예, 예.
그 문구를 봤는데 참 사회, 이 지역사회의 그 봉헌하고 귀한 헌신을 하는 목사님의 그 사역이 참 아름답고 부럽습니다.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에피소드라든지 그런 얘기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어, 저는 새로남교회, 우리 교회 부임을 하게 될 때, 그때는 교회가 분쟁 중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본 main sanctuary가 본당이 지하실에 있었습니다. 저는 사이즈를 지향하는 목회자가 아니라 본질을 좀 붙잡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주님 사랑하고 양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니까 주님께서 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싸우던 교회가 평화롭게 되고 예기치 아니하게 예배당을 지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예배당 건축을 하면서 이제 우리가 설계도를 이제 그 작성할 때 다음 세대를 위한 소통의 공간이 어디냐. 그래서 교회 안에 체육관을 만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역 주민들에게 오픈된 공간을 만들자. 그분들은 바로 예배실로 오기는 쉽지 않으니까. 그때 아, 카페를 하면 좋겠구나. 이 합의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카페를 만들 때 그냥 구석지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전망이 제일 좋은 자리에 누구든지 와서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가지는 자리에 카페를 만들자. 그래서 백칠십 석짜리를 만들었습니다. 돈 제법 들었어요. 디자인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기구를 놓는다든지. 그런데 지금 와서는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우리 교회 장로님들하고 어떤 결정을 했는가 하면 카페에서 나오는 수익금은 경상비로 넣지 말고 일 원이라도 넣지 말고 그 지역 주민들이 와서 커피 한 잔의 그 사랑을 실천한 거 아닙니까? 그걸 가지고 대사회적으로 기부를 하자 결정을 한 거예요. 그것이 이천칠 년부터 해서 이제 작년까지 매년마다 일억 혹은 일억 삼천, 일억 오천에서 커피 팔아가지고 이십억이 돌파된 거예요. 저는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께서 장로교회 목사는 장로님들하고 함께 가지 않으면 불가능한 겁니다, 이거. 예, 장로님들이 기뻐해 주시고 초질관 그 지원해 주시고 또 여기 이제 사연이 아름다운 그 미담인데요. 어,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매니저는 온, 온전히 한 분입니다. 왜? 커피점에 있어서는 커피의 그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매니저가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매니저하고 매니저에게 특별히 훈련받은 바리스타 외에는 이 커피 머신을 손을 못 대게 만들어요. 다른 자원봉사하는 분들은 그릇 닦는 거, 커피 씻는 거 열심히 씻습니다. 예. 그래서 어, 모여서 지금까지 수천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애를 쓰셨죠. 그 결과 어, 드디어 이십억을 돌파하게 되었는데 감사한 일이죠. 어, 이것 때문에 또 격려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내부적으로 우리 교우들이 함께 기뻐하고 감사하고 또 우리 주일 학생들이나 우리 청년들이 아주 고마워하죠. 그래서 지금 그 정신은 계속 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예를 든다면 북한의 중증 결핵 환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직접 갈 수 없기 때문에 유진벨이라고 하는 선교단체를 통해 그때 이제 어, 인세반 박사 스티븐 린튼이라고 하는 그분들은 어, 대전의 한남대학을 세운 가문입니다. 우리나라에 정말 호남 선교를 위해서 애를 쓰신 분들이고 그 인세반 박사 그 동생이 인요한 박사라고 있어요. 세브란스에 아주 훌륭하신 분들인데 그 가문을 통해서 북한에 어, 중증결핵 환자들은 약을 비싼 걸 먹지 않으면 죽습니다. 다. 그게 꾸준히 작년에도 우리가 오천만 원, 그전에도 오천만 원 수억을 우리가 했죠. 커피 한 잔 한 잔 팔아가지고 뭐가 남겠습니까? 많은 이것이 한 분 한 분 생명을 구원하는 일이고 또 하나는 이 지역사회가 어려울 때에 학교 장학금이라든지 어, 어려운 분들 공동모금회를 통해서 저희들이 이제 기부도 하고 이 지금 이십억은 정확하게 전달된 일시가 정확합니다. 그리고 전달된 곳과 액수가 정확합니다. 어, 주님의 은혜죠.
또 고객들의 발걸음이 끊임없이 와서 찾아주었으니까 이런 이제 열매를 맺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카페 십 층 그 뭡니까 주차장에 차를 대고 올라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보통 카페는 일 층에 있지만은 우리는 십 층, 전망은 좋지만 십 층까지 이동하는 거리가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추워서 쉽지 않은데 고객들께서 이 취지를 아시고 따뜻한 마음으로 찾아와 주시니까 저는 너무 감사하죠. 그 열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목사님 역시 음.
네.
생각이 아름답고 또 하시는 일도 참 우리가 귀감이 될 좋은 일들을 하셨고, 예, 하여간 목사님 하는 일에 참 우리가 배울 점이 참 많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이제 더 나은 미래를 우리가 준비한다면 우리 교계나 또 목사님 개인적으로 어떤 쪽을 우리가 더 중점을 두고 준비해야 할까?
예. 예. 제가 두 가지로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교단 간, 교회 간에 있어서는 한 목소리를 좀 one voice를 내야 되지 않겠는가. 코로나가 들이닥치고 나서 한국 교회가 대안을 세우는데 시기를 좀 놓친 부분이 있어요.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예를 들면 방역을 중심으로 해서 국민들은 공포에 떨기 때문에 예배까지 조정이 되고 예배까지 어떻게 그 지배를 받을 줄 몰랐어요. 예를 든다면 지금도 몇 단계, 이 점 오 단계, 뭐 이 단계, 삼 단계에 준한다 해서 우리 교회는 건축할 때 이천백 석입니다. 그런데 이십 명 들이라고 해요. 그 원리가 어디에서 나왔는지. 그러니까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떻게 정부가 이 자유로운 시대에 종교의 자유가 있는 때에 예배를 통제할 수가 있는가. 예를 들면 우리가 교단별로나 또 지역별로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스스로 자발적인 마음을 가지고 할 수는 있으나 정부가 어떻게 예배 인원까지 제한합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실기했다는 것이 너무 마음이 아프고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늦은 건 아니에요. 우리 한교총이라든지 한교연이라든지 또 각 교단이라든지 책임 당사자들이 모여서 정부에 대해서 정확히 선을 긋고 우리가 최선의 방역을 다하겠다. 물론 군소교단이라든지 또 어떤 선교단체 입장이 좀 다르고 이번에도 어떤 선교단체 훈련센터에서 뭐 훈련센터발 감염자 뭐 확진자가 늘어났다 여러 가지 있지만은 우리 교단들은 충분히 자기 그 지역에 있는 교회라든지 또 그 교단에 속한 교회와 더불어서 방역 체계를 준수하면서 예배 잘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연말부터 갑자기 보십시오. 성탄절, 다음에 송구영신 예배, 신년 예배, 신년 예배 드리고 나서 첫째 주일 지나면 될 줄 아는데 십칠 일까지 했잖아요, 현재는. 이게 한국 교회를 아니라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통제하는 것이에요. 성도들에게 정말 가슴에 대못을 박는 거예요. 이럴 때에 책임 당사인 우리 목회자들이 모이는 그 연합된 노회나 총회적인 차원에서나 교연합적인 차원에서는 우리가 지킬 건 철저하게 지켜야 돼. 강력하게 어필을 하고 목소리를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를 들면 조기철 목사님이나 손양원 목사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뭘, 그 뭘 우리가 존경합니까? 그분의 신앙적 절개를 존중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평화시에는 우리가 예배 수호는 선택이 아닙니다. 전공 필수예요. 그러면 한국교회가 예배를 포기하면 뭘 지키겠습니까? 물론 교회 안에도 신학자들이나 목회자들이 약간 성향이라든지 목소리가 다른 경우가 있지만은 예배는 정부의 통제에 있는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면에 좀 더 어, 대안을 세워서 정중하면서도 단호하게 우리가 교회 목소리를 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대외적인 거고, 대내적인 것에는 저는 한 지역교회 담임 목사로서 지금도 약 사백 개 그룹, 우리 젊은이들까지 육백 개 이상 칠백 개 정도의 소그룹이 있습니다. 이럴 때 어, 진지하게 한결같이 정말 주님 앞에 충성하고 주님 사랑이 표현되는 것이 공동체성을 강화하는 거, 개인적으로 주 앞에 나갈 뿐 아니라 공동체성을 강화해서 우리의 정체성, 아이덴티티가 무엇인가. 우리는 새로남교회라고 하는 지역교회에 속해 있지만은 한국교회 일원이고, 그걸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걸어다니는 새로남교회입니다. 나는 걸어다니는 한국교회입니다. 어떻게 한국교회와 나는 분리될 수 없는 개념 아닙니까? 그렇다면 나 때문에 한국교회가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도록, 나 때문에 우리 새로남교회가 다시 새로워지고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도록, 안디옥교회처럼 쓰임받는 성도와 풍토를 이룰 수 있도록 이 일에 대해 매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런 방향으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오늘 정말 감사한 말씀이고요. 어쨌든 우리가 이 대면 예배가 제한받으면서 또 반대급부도 있더라 하는 걸 제가 또 들었어요.
예.
예를 들면 무슬림 같은 데에도 정규 기도회가 단절이 되고 신천지 같은 데도 모임이 갖지 못하다 보니까 오히려 기독교는 이런 것이 시스템화되고 잘 돼서 소위 유튜브로 그 비대면 예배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 반면에 이 사람들은 그런 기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음. 음. 예. 그런 부분이 있죠.
예, 그래서 우리가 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바라기는 저는 그래요.
예. 예.
이천 명이 넘는 교회에 어, 대면 예배로 예를 들면 이 미터 이상 거리를 두고 마스크를 다 쓰고 방역 잘해서 충분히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그 안전 수칙을 지키는 교회들에 대해서는 예배가 허용돼야 된다고 보고요.
네. 음. 음, 아, 물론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리고, 예, 그리고 예를 들면 이십 명 모이는 개척교회에 이십 명은 전원 아닙니까?
음, 네.
조그마한 예를 들어 삼십 평에 그런 교인들이 모이면 위험이죠.
음,
물론 정부 방침은 방송요원이라고 하는 그런 쪽으로만 제한을 했지만 제가 볼 때는 지하철보다 더 안전하고, 예, 뭐 식당보다 더 안전한 곳이 교회라고 보는데, 뭐 오늘 한기, 한교총 방문 그 팀들이 어, 정부 담당자들을 방문했다 하는 기사를 봤어요.
예. 물론입니다. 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고, 지금 또 뭐 손현보 목사님이나 이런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 예배 제한에 대한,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법적 대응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간 우리 기독교에 이 코로나가 더 좋은 호기로 더 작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배 수호, 예, 연대. 저도 뭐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코로나에 있어서 또 다른 그 측면에서 그 주님의 섭리가 한국 교회 역사상, 아니 세계교회 역사상 가장 악랄한 집단인 신천지가 실체가 드러나게 된 거예요. 국민들은 설마 설마 했죠. 그렇게 악할 수가 했는데, 어, 생각해 보십시오. 영생불사한다는 교주가 할아버지로 나와가지고 잘 들리지도 않고 뒤에 자문을 받아서 이야기되는 거고, 또 감옥에도 갔다 왔잖아요. 아니 교주가 감옥 갔다 오면 그게 제대로 된 그 교, 교, 그 정규 교단은 아니죠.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영생불사 이 교리가 백일하에 다 드러났는데, 이런 면에 대해서는 한국교회 암적 존재인 신천지가 자기들의 모습을 드러냈다고 하는 면에 대해서는 정말 하나님의 비상한 섭리가 개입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가 지금까지 일제시대에도 육이오 때에도 결코 포기할 수 없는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이 예배가 일시적으로 어떤 이유든지, 물론 정부의 방역 지침에 우리가 동의한다는 그런, 어, 마음도 있, 있어서 했지만은 너무 아픈 현실이고, 특별히, 어, 어른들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우리 청소년들, 중고등부 아이들이나 어린 아이들은 교회의 생활 자체가 삶의 연장선상에서 삶의 라이프 스타일 아닙니까? 그런데 갑자기 몇 달 동안 교회를 못 나오니까 아이들 어린, 어릴 때 그건 교육은 학습인데 몸에 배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배하는 것을 잊어버리니까 아이들이 가장 그 중요한 시점에 결정적인 순간에 몸에 예배가 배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좀 굼떠 있다든지 다음에 조직적으로 좀 치밀하게 이루어지지 못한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배전의 노력을 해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목사님 오늘 대담 정말 좋은 시의적절한 말씀 해주셔서 고맙고요. 더 좋은 미래로 우리 목사님이 큰 인물로 쓰임받기를 <laughs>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